엘앤에프 준비해 주셨습니다. 2차전지 관련해서 수급이 쭉 이어지고 있고요. 엘앤에프는 증권가에서 목표가도 상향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한때 2차전지 버블의 상징이라고 불리면서 혹독한 조정을 겪었던 게 바로 엘앤에프인데요. 하지만 이제는 조용히 그리고 강하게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AI 시대가 불러온 전력대라는 시대 속에서 그리고 테슬라의 수요 반등이요. 엘앤에프에게 다시 한번 변화의 바람을 불어주고 있고 2년의 기다림 끝에 지금 엘앤에프는 단순한 회복이 아닌 구조적 재도약의 초입에 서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엘앤에프는 이제 단순히 전기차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AI 서버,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컴퓨팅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전력 인프라 심장을 역할을 하는 ESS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AI 인프라 확장으로 ESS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면서 엘앤에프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데 특히 이제 중국 정부가 11월부터 배터리 수출 허가제 시행을 하면서 ESS 시장이 급격히 탈중국화되는 흐름이 감지가 되고 있죠. 엘앤에프는 이미 두 개의 글로벌 고객사와 ESS용 LFP 양극재 MOU를 체결한 상태이기 때문에 비중국 LFP 분야에서 양산 준비가 가장 앞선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제 글로벌 공급망이 흔들릴수록요, 엘앤에프의 기회가 좀 커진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2년간 엘앤에프는 전기차 chasm에 직격탄을 좀 맞았었는데 하지만 이제 테슬라의 반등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좀 달라졌죠. 테슬라의 이제 모델 Y 주니퍼가 본격 인도되면서 엘앤에프의 이제 NCMA 95 양극재 출하량이 전분기 대비한 40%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이에 따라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한 92% 늘어난 6,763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 189억 원 수준으로 2년 만에 이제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리튬 가격 반등과 그리고 테슬라의 신차 라인업 확장, 여기에 이제 NCMA 기술력까지 맞물리면서 엘앤에프는 테슬라 공급 체인의 핵심 복귀라는 평가를 좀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엘앤에프는 하이니켈을 넘어서 LFP로 또 한 번 진화를 시작을 하고 있는데 지난 7월에 이제 3천억 규모의 BW를 발행해가지고 LFP 신규 라인 투자를 확정을 했죠. 이 중 2천억 원이 투입되는 대구 LFP 공장 같은 경우는 내년에 완공 시에 연 8만 톤 규모의 국내 유일하게 대형 LFP 생산기지로 자리를 잡는 거고 LFP뿐 아니라요. 그리고 ESS 시장에서도 핵심 소재로 떠오르고 있으면서 IRA 이후에 비중국산 LFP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 중에 있습니다. LFP는 지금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SK온과 그리고 북미한 LFP 배터리 공급 MOU를 체결을 했고 글로벌 ESS 기업들과의 대형 계약 협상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내년 완공되는 굳이 이제 상공장에서는 LFP와 NCM 양극재를 모두 생산하면서 투트랙 전략으로 프리미엄 EV나 아니면 보급형 ESS 시장을 동시에 잡는 구도를 완성을 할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최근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주가는 연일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려가 커졌던 만큼요. 그리고 단기적인 조정이 굉장히 깊었죠. 깊은 조정 속에서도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데 실적이 돌아서는 시점에서는 우리가 항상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기존 주도주들이 숨고르기가 나타내고 있는 만큼 지금의 상승 흐름은 좀 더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 작년서부터 이어졌었던 박스권을 이번에 이제 강하게 돌파를 해준 상태이다 보니까 눌림 구간에서 한번 없는 분들은 저가 매수도 한번 열어놓을 기회를 줄 것 같습니다. 우선 12만 5천 원대 안착하는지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정리해보시면은 2년의 긴 터널을 지나서 이제 빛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AI 시대의 전력 대란, 그리고 테슬라의 부활과 엘에프피로의 확장까지 이 모든 키워드의 중심에 바로 엘엔에프가 있고요. 한때 버려졌던 주식이 이제는 다시 시장의 주인공으로 돌아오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의 추세가 얼마나 이어질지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엘엔에프였습니다.
흑자 전환 기대되는 엘엔에프입니다. 주가 12만 5천 원 선에 잘 안착해줄 수 있을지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죠. 이렇게 오늘의 용의주들 모두 점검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타깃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그 단서부터 만나보시죠. 오늘의 작전명 바로 배터리였고요. 희토류와도 연관이 있나 봐요, 반장님.
네, 희토류는 21세기의 석유다 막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중국이 이번에 이제 90%를 장악하고 있는 이 전략 자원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기업이 국산 기술로 추출에 성공을 했죠. 그리고 바로 오늘 타겟주인데 폐자석에서 희토류를 뽑아내고 이제 냉매 없이 AI 서버를 시키면서 전고체 나트륨 배터리로 에너지 산업의 다음 장을 준비하는 기업. 이제 타겟주는요, 부품업체가 아닌 미래기술의 원천 기업으로 좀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희토류 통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세계 산업의 목줄을 재고 있는 조치인데 그 중심에 있는 네오디움이나 전기차 모터와 그리고 이제 풍력 발전기, 전기기기의 필수적인 소재죠. 그런데 이제 타겟주가요, 자회사를 통해서 이 네오디움을 폐영구 자석에서 추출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융해나 완전 분해 없이 구조 손상을 최소화한 그 저온복합 공정으로서 이제 고부가가치 소재인 네오디움 불화물로 이제 재가공하는 친환경 기술인데요. 중국이 이제 수출을 막고 있는 자원을 이제 국내에서 되살려 내려는 만큼요. 그 의미는 단순한 실험 성공이 아니라 전략 자원 자립의 시작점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국책과제 연구개발 완료를 했고요. 연내 양상투자 유치도 추진 중에 있으니까요. 국산 희토류의 첫 단추를 끼운 기업, 바로 오늘 타겟주를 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AI 시대의 데이터 센터는 새로운 전력 공룡으로 되고 있는데 블랙록이 이제 우리나라를 아시아의 AI 허브로 키우기 위해서 수십조 원의 투자를 검토 중에 있고 GPU나 HBM 발열 문제는 사실 업계 최대 난제죠. 그때 이제 등장한 것이 바로 타겟주의 열전 소자 냉각 기술인데 CES에서도 이미 공개를 하긴 했죠. 기술은 이제 팬도, 냉매도 필요 없고 칩 인접부의 미세 발열을 정밀 제어하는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숙하고 정밀하면서 친환경적인 새로운 냉각 방식인데 글로벌 열전 소자 시장이 2030년도까지 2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내려다보고 있고 AI 서버나 반도체, 의료기기, 자동차까지요. 열전 소자 차세대 쿨링 패러다임의 핵심이자 타겟주가 AI 인프라 수혜주로 부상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겟주의 스토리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지금 현재 상승이 열심히 나오고 있는 2차 전지주들 있죠. 배터리 음극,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에 거기다가 반도체 패널, 장비까지 세 개의 축이 동시에 회전하면서 성장 엔진을 돌리고 있는데요. 글로벌 파트너 사회의 실리콘 음극 공동 개발로 이제 에너지 밀도를 끌어올린 차세대 배터리 시장에 진입을 미리 해놓은 상태고 자회사가 이번에 전고체 나트륨 배터리 양산을 준비 중에 있다 보니까 리튬보다 저렴하고 안정성이 높은 나트륨 기반의 전고체 배터리는 이제 전기차와 ESS 시장의 차세대 대안으로 주목을 좀 받을 겁니다. 또한 이제 fan-out 패널 level packaging 그리고 유리기판 장비 등 첨단 장비 분야에서도 AI 반도체나 OLED나 5G device로 이어지는 폭넓은 적용 가능성까지 확보를 했으니까 즉 이제 타겟주는 단일 테마가 아니라요. AI, 배터리, 거기다 장비까지 있는 기술 교차점에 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 7월서부터 조정받았던 박스를 오늘 좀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조용했던 외인의 수급도 유입되기 시작을 했고요. 이제 이슈가 부각되는 시점인 만큼 지금이 돌파 초입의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중국이 막은 길을 뚫고 있고 AI가 만든 기회를 잡았고 배터리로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 바로 오늘의 타겟주인데요. 누군가는 소재라고 부르기도 하고 누군가는 장비주라고 부르는데 이 기업의 진짜 정체는 변화의 중심을 선점한 기술 기업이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요, 테마보다 기술로 봅니다. 그리고 그 기술의 무게감이 시장을 움직이는데 이런 엄청난 종목을 저희 작전본부에서 공개드릴 예정입니다. 아래 QR코드 접속하셔서요. 저희 작전본부에 들어오시면 어제 동방선기 신호와 같이 오늘의 타겟주는 이겁니다. 타겟주의 매매 전략은 이렇게 됩니다 등 전부 공개드릴 예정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변화의 초입에서 지금이 바로 타겟주를 기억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네, 오늘의 작전명 바로 배터리였고요. 이제 돌파를 막 시작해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작전본부 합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함께해 주신 반장님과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